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자크 루소의 에밀에 대해서 대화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한 권을 바쁜 중에 다 읽기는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단, 달랑 이제 이 종이 한 장으로 한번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인물 장자크 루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어 보면 이 사람은 천칠백 년대 유럽 사람이고요. 스위스 제네바에서 가난한 시계공의 아들인 아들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불행하게도 태어나자마자 얼마 안 돼서 금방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아버지 역시 도시를 떠나야 되는 사건이 발생함으로써 청소년기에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되는 아주 불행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다행스럽게도 인복이 조금 있는 편이어서 도중에 어느 이제 공작 부인의 후원을 받게 되어서 루소는 이제 철학과 법학, 음악 등을 독학으로 대부분을 익히게 됩니다. 그 이후에 사교 클럽에서 또 영향력 있는 인물을 또 만나게 돼서요. 거기서 활동을 하던 중 학예라는 아주 이제 독특한 글을 남김으로써 그 글을 통해서 유명해지게 됩니다. 또한 가정교사로서의 역할도 많이 하면서 생활을 했는데요. 이 장자크 루소의 에밀은 에밀이라는 가상의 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교육, 교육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한 책입니다. 아, 근데 이 장자크 루소의 이 에밀이란 책을 통해서 사실은 루소는 많은 사람들의 버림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럽은 이제 기독교 어, 사상과 신앙으로서 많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성악설이 아니라 성선설을 주, 주, 그 이제 주장하면서 쓴 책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거부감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어찌됐건 이 장자크 루소의 에밀은 자연으로서의 인간을 많이 강조합니다. 본래 자연으로서의 인간은 선한데 사회 제도와 생활 속에서 타락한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루, 장자크 루소의 에밀이란 책의 어, 갈등 구조는 자연으로서의 인간과 사회 속의 인간의 대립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통찰력 있는 어, 이제 대립 구조를 보여준 것인데요. 사실은 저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갖고 있는 재능, 그리고 본래 좋아하는 것들과 사회 속에서 요구하는 인간 간에는 일치하지 않는, 불일치하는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철저히 자기가 좋아하는 걸 다 버리고 어, 사회 조직으로서 출세지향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런 출세지향적인 삶을 버리고 자연으로서의 인간, 본래 내가 갖고 있는 어, 인간으로서의 성품을 발현하는 직장을 잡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대신 이제 가난한 경우들이 또 많죠. 그런 경우에는. 어, 그런데 뭐 이 책에서는 어쨌든 그런 대립에 대해서 먼저는 음, 사회 속의 인간이 되어야 된다는 쪽으로 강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회의 법을 무시하는 자는 짐승과 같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제 사회 속의 인간을 추구하면 자연스럽게 자연으로서의 인간, 속성, 그리고 나의 행복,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것을 최대한 훼손하지 않으면서 사회 속의 인간을 어떻게 키워갈 것인가 라는 것이 에밀이란 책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어 이제 그 뭐랄까 시골에서 자연인으로서 최대한 가르치는 게 좋다고 주장을 했고요. 최대한 느리게 동기부여가 됐을 때 교육을 한다고 주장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일예로 뭐 글 같은 것도 최대한 늦게 가르쳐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에밀이란 아이가 어떤 여인을 좋아하게 돼서 이 당시에는 편지를 써서 자기 마음을 고백하곤 했죠. 그래서 편지를 쓰고 싶어질 때 그때 이제 글을 가르치면 엄청난 집중력으로 글을 배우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이런 형, 형태의 방법으로 가르친다는 것이죠. 어, 물론 이러한 어, 교육 방법이 무조건 맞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현대 또 교육학적인 입장에서 인간이 더 잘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어린 나이에 더 먼저 배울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열세 살부터 어른이라고 보고 그 이전에 이미 한꺼번에 뭐 삼 개국어, 사 개국어까지 가르치기도 하는 입장을 취하기도 합니다. 그 문화나 나라, 가치관에 따라서 교육이 바뀔 수가 있고 개인이 어떤 성향이냐에 따라서 조직 생활에 맞게 우직하게 개인을 희생시키면서 행복감을 떨어뜨리면서라도 그 안에서 적응하려는 타입인지 아니면 그런 것은 무시한 채 도전 정신이 출중해서 나는 돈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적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반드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는 입장에 취한 것인지 이런 것들은 개개인의 노인 또 상황이 다 다른 것이겠죠. 어, 그렇지만 어찌됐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가능하면 어, 방향성을 제시했다는 의미에서 이 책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회 속의 인간을 추구하되 그 안에서 내가 본래 좋아하고 가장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지혜롭게 잘 추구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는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는 듭니다. 어, 아무튼 루소의 에밀이란 책을 오늘도 짧게 나누어 보고자 했고요. 어, 인문 교양으로서 또 논술 주제로서 그리고 학부형 분께서 이걸 만약에 보신다라고 한다 그러면 아마 대부분의 오늘날의 가정은 그런 식으로 취하지 않나요? 일방적으로 아이가 그냥 출세지향적으로 간다기보다는 그 안에서 그래도 가급적 아이가 좋아하는 것도 살려서 잘 해볼 수 있는 형태로 부모님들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러한 부족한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그 옆에 벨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은 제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